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수입 작업, 어젯밤에 신선대부두 가가지고 수입 들어온 거를 컨테이너를 실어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매일 같은 곳만 가고 거의 같은 곳만 가니까 사실 뭐 컨텐츠가 <laughs> 할 게 별로 없어요. 저도 역시 초보이다 보니까 뭐 많이 이렇게 제가 일단 겪은 거라든지 제가 알고 있는 최대한의 알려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너무 같은 곳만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컨텐츠가 할 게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오늘 오랜만에 또 처음 가보는 곳을 가니까 긴장도 되고 그렇습니다. 지금 차에 기름이 없어가지고 주유하러 가고 있고요. 지금 터널 안입니다. 일단 오늘 10시 착이니까 현재 시간이 8시 다 돼가네요. 기름 넣고 제가 다시 영상을 올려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저기 앞에 보이시나? 저기 앞에 주유소, 저기 가서 기름을 넣을 겁니다. 여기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세요. 여기가 부산 기장 정관에 있는 주유소인데 아울렛 가기 전에 양산에서 넘어오다 보면 그 가기 전에 현대 오일뱅크입니다. 여기 가서 기름을 넣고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현장이 굉장히 좁아요. 이 난이도 100짜리인데 이거 후진으로 나가야 된다던데, 이거 오르막, 아까 제가 올 땐 내리막이었거든요. 이제 올라갈 땐 또 오르막입니다. 아, 머리 아프. 지금 저희 출하장, 원래 제가 저 고정으로 가는 곳에 기사분 중에 코로나 의심 환자가 지금 나왔답니다. 지금 난리 났다는데 마스크 철저히 쓰라고. 다른 기사분들하고 뭐 이렇게 부딪힌 일은 없으니까 뭐 저는 걱정은 안 되지만 혹시나 그래도 뭐 흡연 장소라든지 간 적은 있으니까 좀 걱정은 되네요. 여러분들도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 마스크 철저히 쓰시길 바랍니다. 제가 2달 정도 지금 이 추레라 업을 하면서 느낀 점인데, 한 달 그 정도 되면 후진은 감이 잡히더라고요. 한 달 조금 넘으니까 뭐 개인마다 틀리거든요. 개인마다 틀리니까 뭐 저보다 더 빨리 잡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저보다 조금 더 늦게 잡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감은 항상 운전할 때 신경 쓰시고, 중요한 거는 헤드가 접혔을 때 각도가 이제 뒤쪽이 잘 안 보입니다. 요새 차들은 좋아가지고 뭐 후방 카메라라든지 옆에 꺾일 때 그 부위도 보인다고는 하던데 뭐 대부분 안 보이는 차가 많을 거예요. 그런 거는 이제 헤드를 무조건 편다라고 생각하시고, 저도 그렇게 배웠습니다. 헤드를 펴야 뒤에 내가 얼마만큼 더 꺾어 들어가야 되는지 항상 보이니까 그 감을 항상 헤드를 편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운전을 하다 보면 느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에 또 후진 영상을 한번 제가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제가 촬영을 못 하겠어요. 저도 지금 살짝 긴장되네요. 여러분들도 이제 초보이신 분들이라든지 이제 입사 준비하시는 분들 너무 이렇게 겁먹지 마시고, 운전을 하면 금방 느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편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외투 꼭 챙겨 입으시고 그렇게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